오늘은 최근에 개봉한 헤어질 결심에 대해서 해볼게요. 중간에 취조 받는 장면에서 탕웨이가 여기 있으면 제가 박해일이면 이렇게 취조를 이렇게 하는데 이 카메라는 이쪽에 있겠죠?
그쵸. 네. 네.
팔이랑 허리 사이쯤에 이 공간으로 여기 탕웨이 얼굴이 사이에 잠깐 보이고 그랬다가 이렇게 어두워지기도 하고 잠깐 나옵니다.
맞아요.
잠깐.
되게 잠깐인데 그 장면을 꼽지 않았음에도 기억이 날 만큼 되게 독특한 촬영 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순간적으로 되게 좋았다라는 어떤 감성을 저도 역시 그 장면에서 느꼈고
나머지 박해일 신체는 좀 시커멓게 표현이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약간 어두웠던 걸로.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사이에서 약간 폐허 속에서 슬쩍 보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냥 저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시선이 되게 좁으면서도 묘하잖아요. 그게 결국에는 이 관객이 바라볼 수 있는 혹은 작가가 바라보는 서래의 그 모습을 그대로 묘사한 게 아닌가.
미결된 어떤 지점에 대한 조금 직관적인 표현이 된 것 같고 결과적으로 거리감이 되게 깊게 느껴졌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맞아요.
감독님은 또 뭐 인상적인 장면 있습니까?
저는 사실 그런 식으로 따지면 이 영화는 엄청나게 너무 저한테는 좋은 부분 그림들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언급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야기적인 거랑 같이 결합해서 좀 의미 있게 다가온 거는 마지막에 이 부분은 이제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 서래가 결국에는 이제 자살을 선택하잖아요. 그게 이제 장소가 이제 바다고 모래가 쫙 깔린 거기서 이제 스스로 이제 양동이로 막 파가지고 모래가 이만큼 쌓여요.
네.
근데 거기서부터 저는 되게 느낌이 좋았고, 근데 이제 그 쌓인 모래성이 그 석양하고 막 이렇게 섞이는 장면, 그리고 모래성이 붕괴되는 장면이 나와요. 그 물로 인해서 바닷물에 의해서 이렇게 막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무너져 내리거든요. 그러면서 그 밑에 서래가 있겠죠.
네.
서래를 덮어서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장면이 여기 영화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어떤 키워드들이 나오지만 붕괴라는 어떤 중요한 키워드를 좀 잘 묘사하면서도 너무 아름다웠다.
네.
저는 대사도 그 대사를 듣는데 왜 그게 그렇게 의미 있는 대사는 아닌데 서래가 중국인이고 워낙 특이한 말투를 쓰고 하다 보니까 그 대사 말고도 사실 묘한 느낌을 주는 대사가 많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국인이 쓰지 않는 말투로 이렇게 하는 거.
네.
근데 이제 그런 대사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좋아하는 사람이 결혼을 하면 좋아하는 것을 중단합니까?
아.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게 나는 왜 이렇게 좋았지? <laughs> 그냥 좋았어. 딱 그 대사 듣자마자 뭔가 아주 작은 소름이 돋으면서, 왜냐면 제가 사실 탕웨이라는 배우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배우를 좋아하게 된 이유가 그 영화 만추 아세요 혹시?
네네네.
그 만추에서 그 그녀의 대사와 목소리에 반했거든요.
음.
그분만의 어떤 특유의 목소리 톤, 그것이 특이한 억양 플러스 이 대사와 결합해서 어눌하면서도 매혹적인 목소리가 섞이니까 무지해 보인다는 것보다 묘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약간 젖어 있는 게 있는 것 같네요.
맞아요.
약간 습기가.
깊이가 있죠. 그냥 1차원적인 목소리는 아니다.
저는 박찬욱 감독님 영화 중에서 가장 좋지는 않았어요.
그럼 뭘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복수는 나의 것을 가장 좋아하고 그때의 좀 저 날것의 구질구질한 그 질감이 좋아가지고 그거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음. 저는 박찬욱 감독님 작품 중에 원래는 박쥐를 제일 좋아합니다.
음,
박쥐를 너무 좋아했고 그걸 단 한 번도 깬 적이 없는데 이번 작품은 좀 흔들리는 정도? 이게 박쥐냐 헤어질 결심이냐 약간 좀 흔들리고 슬퍼서 더 좋은 거는 영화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우리 인생은 사실 슬프면 좋을 거 없지만 영화는 때로는 슬프고 비극적인 것이 좀 더 아름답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럼요.
네, 그래서 저는 박찬욱 감독님을 너무 좋아하고 이번 영화도 그런 의미에서 되게 박쥐만큼 좋았다. 이 영화를 보고 개인적으로 이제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서래가 그 입은 드레스가 뭐 되게 독특한 색깔이에요. 녹색으로 보일 때가 있고 청색으로 보일 때가 있고 또 그거랑 연계해서 여기 영화에 나오는 장소가 처음에는 산이었는데 나중에는 바다로 가고 근데 그 지점들을 그 복잡한 그 조각들을 보고 있다가 혼자서 이제 깨달은 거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쵸. 음,
아, 산에서 햇볕이 사라지고 그리고 바다에서 물이 사라지면 그 둘의 공간이 사실은 굉장히 비슷하다, 동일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음.
결국에는
그 나무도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산에서? 나무도 좀 사라져야.
해초가 있잖아요, 바다에.
아, 그래요?
예. 돌산도 있잖아요, 그렇게 치면. 그러니까 그렇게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렇죠.
볕이 사라지면 어둠이잖아요, 산에서. 어둠이 그득한 그런 산과 물이 한 방울도 없는 바다가 결국에는 비슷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난 씨앗을 얻었고 글들 많이 적었는데
음. 그 서래 두 번째 죽는 남편으로 나왔던 분, 죽었던 장소도 수영장이죠.
수영장에서 예.
인공적인 바다 같은 수영장이죠. 또 마침.
마침 말씀하셔서 그렇지만 저는 두 번째 남편이 죽은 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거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냥 시각적으로.
집이? 음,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한데 죽은 시체의 룩이 되게 좋았다. 근데 그게 박용우 배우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음,
그리고 그 박용우 배우의 원래 가지고 있는 이목구비랑 그로테스크하게 굉장히 잘 어울렸다.
음, 맞아. 맞아. 잘 어울리더라고. 전체적으로 저희가 리뷰했던 것 중에 베티블루랑 비슷한 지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성의 그 영감, 그 존재 자체, 결국에 무한하게 영원하게 만드는 그 여성의 존재 자체에 대한 감동이 베티블루랑 좀 맞닿아 있다. 그래서 베티블루도 보세요. 저희 리뷰는 안 보셔도 베티블루 영화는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베티블루요?
네. 베티블루
그럼요. 너무 좋은 영화죠.
예전에 인터뷰 중에 좀 예전 인터뷰긴 한데 미국에서 서부 영화 같이 뭘 준비하신다는 걸 봤는데 지금은 잠깐 중단됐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거 되게 보고 싶네요.
뭐가 됐든 박찬욱 감독님 팬으로서 좀 이제 좀 자주 영화를 좀 찍으셨으면 좋겠다. 너무 6년은 너무 길다.